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Stand by. Stand by me.
반말방인가요?
아니, 아니. <laughs>
반말방.
뭐 할래요? 님 몇 살이에요?
예?
<laughs> 반말방 할까요?
예, 반말방 좀 편하게 하면 좀 잘 돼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가려면 얘를 잡아야 돼.
나 삥 맞았다. 아,
아,
오지?
아,
오케이, 까비. 아이씨.
어?
3번 보여 안 보여?
3, 야, 야.
어?
아!
지금 4핀 둘이야, 4핀 둘.
어.
어?
<clears throat>
얘들아, 즐거웠어?
어, 가라.
나오지 마, 멀리. 멀리 나오지 마.
오케이.
일바 일바 나오지 말고.
아, 예.
어,
아, 산호? 반말방밖에 없는데? 아, 경쟁 아니면 좀 애매한데?
다시 왔어?
다시 가보자.
아, 천천히 좀 해보자, 이제.
천천히 좀 하자, 천천히. 그게 맞아. 그니까 나가려고 했는데, 짐 싸려고 했는데 그래도 한 마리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었어.
어. 에, 한 번 하자.
오케이. 물 좀 가지고 올게.
줄 건 줘.
페카도는 좀 그래?
페카도 말고.
추마셀 어때 그러면?
아, 그래. 거기가 낫겠다.
추마셀 한번 가보자.
어, 가자.
야, PC방 사운드 너무 빡센데? 누구야?
저거, 뭐야, ZEALS.
친구야?
아야, 동생인데 싸가지가 없네.
그러니까 플레이에서도 와, 냄새가 너무 나. 좀
그, 쌍놈.
임팩트가 없어.
그 임팩트가 뭐야?
파이어.
근데? 그 너의 기준 임팩트는 뭐야?
아니 그러니까 좀,
어,
그러니까 뭐가 없는데 아예? 무색무취?
보여주겠지.
확인했어.
한 번 더 가자.
믿음으로 가볼게 일단.
아, 일단 없다.
없어?
어, 없어.
아니야, 있어. 야, 왜 또 그래? 또 불안하게 지금 우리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조금만 집중해보자.
음,
내 밑에 한 마리 보이는데?
세 마리, 네 마리.
아, 허이 허이.
세 마리 느리고 한 마리 참고 온다.
어, 없어.
내려가는데?
1편에서 사운드, 어,
잠깐만, 잠깐만. 4번 앞에 사운드.
음,
잡았고.
나이스.
얘가 3핀 애 같은데?
갈집에서 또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있다, 있다, 있다.
들어갈게.
레핀. 대가리 한 대, 대가리 한 대.
몇 층이야?
응.
2층, 2층, 2층. 나 피 좀?
여기 기름통 던져놨다.
어디야?
2층에 기름통 던져놨어.
2층 그대로.
오른쪽 방.
잠깐만, 이거 좀 터뜨리자. 내 머리 방이거든? 여기?
왼쪽 방에 있어, 왼쪽 방.
오른쪽 방이야.
4번에? 4번 방.
오케이, 확인.
끝나고 바로 올라가면 되지?
나가 쭉 간다?
간다?
바로 깨.
나삥?
계절, 계절, 계절.
있는 게 없는데? 그럼.
갈집 쪽에다 하나 내렸다 안 했나?
사운드 붙었다, 2번 쪽.
이게 갈집이.
2번?
2번 오른쪽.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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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나이스.
여살, 와, 씨발. 석고 좆된다.
이제 한 마리 남은 건가?
어, 한 마리.
한 마리.
하나, 어디 어디 내렸어, 초반에? 얘들?
밑에 내렸지, 밑에.
야, 여기 4번에는 안 내렸었어?
어디? 4번? 어, 4번 안 내렸어.
어디 하나 더 쏘나.
야, 창고에서 나온다.
어디?
저거 잡았어.
나이스.
화면도 해도 되겠는데?
나이스.
좋은데? 차 있으니까 먼저 갈게.
어, 나 3번 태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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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 시작할까? 야, 인원수 뭐야?
아, 선발이니까 먼저 해줘.
어디 갈까?
이쪽 가자, LP.
맞아?
맞아. 나 물음표 안 찍어?
느낌이 방금 좋았어.
어, 가자. <clears throat>
한번 체크 한번 해봤어. 물음표 찍는 거 안 찍는 거.
오케이.
메인으로 타고 그냥 시원하게 박을게 그냥.
가자.
있어도 그냥 치운다?
오케이.
오고 있지? 나 가도 되지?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템포 맞춘다? 내미는 거 없고.
어, 차 안 빠졌는데, 위에 거? 없나 보다.
확실해?
어, 없어.
확실해?
어, 없어, 없어, 가.
나온다 그냥 믿고.
어, 없어, 없어.
서클 바뀌었어? 어떻게 할 거야?
조금 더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멘트를 줘. 애매하게 던지지 말고.
1핑 가자, 그러면.
어?
1핑 가자고.
1피?
어, 어.
확실해? 확인했어. 야, 3번 한번 졸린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싸운다, 4번.
오른쪽 창고 사운드.
아, 창고 싸운다. 여기.
확인했어.
3번.
확인했어. 야, 조금 늦은 거 같은데 거기서 한번 보던가.
여기도 있어. 2번 핑에도.
어떻게 할 거야?
3번에 2번 핑에 샷 들어온다, 나.
아, 2번, 2번. 2번 잡자, 그냥.
2번 잡자고?
어, 나 올라간다.
닦으러 갈 거야? 올라갈 거야? 확실하게?
어,
나 눈 살짝 달아줄게 그러면.
나 간다.
나 믿고 와봐.
<clears throat>
내미는 거 안 보인다 1번아. 계속 눈 다는 중.
오케이.
얘네도 교전하고 있었어. 어디랑.
내미는 거 없는데? 있는 거 맞아?
응.
아, 밑으로 갔네.
집으로 내린 거 아니야?
밑으로 갔네, 밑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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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떻게 할 거야?
아, 확인, 확인, 확인. 핑, 핑, 핑.
어떻게 할 거야? 박어?
아, 잡아.
저 집 박는 거 맞아?
아니, 가지 말자.
건너편에 있어.
한 턴만 보자.
거기는 아니야.
어, <laughs> 한 턴만 보자.
확인했어. 나 집 먹어놓는다 그러면?
어, 여기 옥상 하나.
3번 핑에 폴트야, 이거. 삼성이었고. 뭐야,
수류탄 뭐야?
야, 폭이 왜 들어오냐?
바로 밑에 단차 있나 보다.
요쪽 각인데?
어.
1핀? <clears throat> 4번 하나 보여?
아, 보이는 거 없어.
1핀?
얘 어디 매달려 있는데?
새끼 어딨노?
기절, 기절. 4핀, 1핀 기절, 1핀 기절.
어디 기절이야? 예평 박아버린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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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이,
야, 뭐해?
아니야, 아니야. 박으면 안 돼. 다른 데서.
야, 멘트 받아.
박지마, 박지마.
야, 멘트 받아. 아까 하지 말자고 했잖아. 3번아 뭐야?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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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핀, 핀. 1핀. 1핀 있다, 1핀.
봐줘야 돼, 이거.
야, 너는 머리 위에 있는데?
아니, 사운드.
그러니까.
기절이야, 기절이야.
아이, 씨.
살려봐, 살려봐.
얘가 올라온 거야. 아까 우리 폭 던지로.
맞아?
아.
이거 너무 지르지 마봐.
난 안 질렸어.
야, 너무 지금 좀 말 좀 우리 아까 좀 좋았어.
그러니까.
시체 8배 남다.
오케이.
샷 들어온다.
내려야지.
내리자, 이거. 4번은 어디 잡는 거야, 저거?
나 지금 창고 괴롭히고 있어.
창고.
창고.
창고?
두 팀, 옥상이랑 일치랑 다른 팀이야.
오케이.
가자. 4번 다 나와야 되네? 야, 여기 맞아?
1번아 우리 여기 맞아?
아니, 나 이거 각 벌렸는데? 각 벌린 것 같던데? <laughs> 기다려봐.
우리
왜 올라왔어?
뭐야 갑자기. 그니까.
차 갔어?
차는 간 거 같아. 2핑 쪽.
야, 창고 옥상 하나 잘랐다?
아, 뒤쪽 세웠네. 아, 핀.
차 빠진다.
야, 차 빠진다 창고.
네.
원히트 3번한테.
봐줘야 되네.
야, 갈창 옥상에서도 하나 떨어졌다. 4번.
아, 1평, 1평, 1평 뒤. 1평 뒤.
확인했어.
나 창고 좀 잠글게 일단.
1평 뒤 둘.
나 머리.
야, 야. 야, 창고 빠졌냐?
아니야, 2번 핑 하나 있어, 2번 핑.
야, 핑 능선에도 하나 있다. 4번.
어.
야, 나도 간다 이거.
어, 가, 가, 가.
3번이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1핀 둘이야?
야, 2번아 너도 가야 돼. 야, 타는 거 맞아 이거? 야.
아, 가, 그냥.
아니야.
아니야, 못 살려, 못 살려. 2번도 있어가지고.
하나 기절.
아, 아깝다. 야, 일병치. 나 걔 죽었어, 걔
바사야, 바사.
아,
죽었어, 걔 죽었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야, 밀로 온다.
여기 있거든? 왜?
밀로 온다, 밀로 와.
어.
어디서?
1번 A, 1번 A.
4번 쪽, 4번 쪽.
확인했어. 내렸다, 얘. 4번 핑에.
어, 확인, 확인. 나 피 좀.
꼴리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저자 치울게.
아, 카고, 씨. 위에, 위에, 위에. 핀.
여기 있다.
1핀, 1핀.
확인했어.
1번 라스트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차 출발했어. 아, 잡았어?
차 잡았어.
나이스. 1핀, 1핀.
1번이랑 얘네 다 친구인 것 같아.
오케이.
바사, 바사.
나이스.
나이스. 여기 뒤쪽. 핀.
어땠어?
바사.
나이스. 1핀.
확실하지 그래도. 여보세요?
어,
어어어어. 잠깐만.
바빠 지금?
어, 바빠, 잠깐만.
확인했어.
1번 쪽 뚜벅이었어.
야, 골 하나 들어온다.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야, 4번 쪽 하나 붙었는데?
아, 확인, 확인, 확인.
둘이다, 둘.
그 자리?
응,
높이면은 잭킬각 볼게.
응. 콩 맞았다.
이 자리 하나.
치울게. 이거 치울게.
어, 어, 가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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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LP, LP, LP. 나이스.
그렇지. 야, 배 아픈데?
어, 싸고 와, 잠깐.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애매할 것 같은데? 타이밍. 야, 우리 여기 4번 골짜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가자.
확실해? 확실해 4번?
가자. 어, 가자.
야, 차 있어야 되지 않아? 이거 챙겨. 나한테 더 있어.
어, 오케이.
왼쪽에는 얘들 없는 것 같은데. 우리 빼고 5명밖에 없어.
확인했어.
이거, 오른쪽, 이거, M,
4명인데? 5명이 아니라 4명인데?
네 명 확인했어.
조금만 집중해보자. 다 왔어.
어.
야, 3번아, 너 왜 너무 프리하게 땅 써버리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뒷라인 없어. 앞라인밖에 없어, 애들 이제.
아, 맞아?
음.
확인했어. 4대3인가 이거? 그러면? 애들 1번 쪽이 그럼 끝인가? 말이 되나 이거?
나 본 거 한 마리였거든?
아, 나 이거 조금 나 야, 너무 좀.
아래 집도 안 보인다.
야, 있네.
아, 왼쪽 있다.
있잖아. 있잖아.
아, 있네.
없을 수가 없지.
1평집, 1평집.
일병집 확인했어.
야, 내 앞에 둘.
혼자야, 너. 빠졌다, 오른쪽으로. 4번아.
내려도 돼, 내려도 돼. 해우소 강 나온다, 너 지금?
음.
못 해주는데, 이거?
별로 못 쏘는데.
하나, 이제.
3평 쪽 그대로.
잡았어.
아, 내 쪽 하나, 내 쪽 하나.
어.
나이스.
잡았는데.
저기 끝났어, 끝났어.
어, 라스트 하나.
저쪽 끝났어.
라스트 하나.
집 같지 않냐, 이거? 꼬롬하다. 집이.
꼬롬해?
음, 음.
집이? 확인했어. 뭐야?
아, 맞는지.
확인했어. 찍어, 찍어. 마셀 꽂아, 마셀 꽂아, 마셀 꽂아, 마셀 꽂아.
야,
나이스! 아, 이 먹긴 했는데.
애매해.
네.
먹기는 했어, 일단은.
먹으면 되지.
아, 너무 못 때린 것 같은데, 이번 판? 한 게 없네.
뭐야? 잘 때렸네.
어? 소스 먹었네?
어디서 먹은 거야?
소소하게 먹었네, 소소하게. 아, 조금, 양은 안 차는데? 오케이, 일단 고생했어, 얘들아.
아, 고생했다.
수고, 수고.
음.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